연탄불
연탄불 갈아봐.
진짜 말이다. 아니다, 가짜다.
어, 이렇게 집어도 지인데? 어, 무거워.
어, 야, 깨는 거 아니야?
<laughs> 진짜 연탄 아니다. 가짜 모형이다, 모형.
어떻게 빼고?
못 빼지 뭐.
그래서 아니, 진짜 가짜네.
가짜.
연탄불.
저 그릇이랑 이거 저 쟁반 있잖아. 저거 생각난다. 외갓집에 있었거든. 그지?
다 옛날.
오, 파면 피나가 안 내보네. 신발 벗고 들어가 보자.
완전 골방이네, 골방.
신발 벗고 들어와도 돼.
따뜻해?
어, 얘 본다.
한번 누워봐봐. 누워봐봐.
어, 아, 차가워.
누워봐. 누워봐봐.
커져 있나?
켜져 있어.
진짜로 따뜻하지가 않은데?
어, 어.